다음 얘기는 이제 이재명 선대위의 얘기입니다. 이재명의 반전카드, 경제대통령 이렇게 잡았는데요. 저희가 이제 반전카드라는 표현을 쓴 거는 좀 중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경제대통령을 오늘 선대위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 발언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저의 목표는 오직 경제 대통령 그리고 민생 대통령입니다. 국민의 지갑을 채우고 나라 경제를 성장시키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대통령이 안 되더라도 민생 지원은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윤석열 후보가 말씀하시는 50조 원 지원 약속 저도 받겠습니다. 대신에 당선돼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읍시다.
일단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가 얘기한 소상공인 50조 원 피해 지원 내년에 하겠다는 건데 지금 받겠다. 올해 예산부터 짜자. 그러니까 내년 예산을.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사실 좀 색다르긴 해요.
네.
태도가. 예.
그래서 여러 차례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께 이제 소상공인 지원 방안과 관련해서 토론회를 몇 차례 제안을 했습니다. 그걸 이제 윤석열 후보가 이제 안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50조를 받겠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한 것이고, 저희가 12월 2일 밤 12시까지 내년도 예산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야가 합의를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예.
그래서 50조에 대해서 이제 뭐 25조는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서 마련을 하고 나머지 25조는 이제 단기 국채를 발행하겠다라는 것이 윤석열 후보의 입장인데 충분히 논의 가능하다. 전향적인 자세 변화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일단 감사하고요.
예.
근데 그 전에 그러면 이렇게 이 얘기를 했을 때 비판하고 반대했던 민주당 의원님들이나 또는 이재명 캠프의 참모진들은 도대체 지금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실 것인지 하고, 어쨌든 이제 그 홍준표 후보가 옛날에 그랬죠.
예.
경기도 차베스라고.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옛날 기본소득이라는 이런 것들이 실익이 없이 그냥 보편적으로 지급을 하다 보면 국고는 거덜나고 20, 30대 젊은이들에게 어떻게 보면 채무는 전가가 되고, 근데 소상공인 지원을 한다고 하는 것은 특정인에게, 특정 계층에게 필요한데 지원을 한다라는 그 철학에 동의를 한 거니까.
예. 국민의힘에서 줄곧 주장했던 게 선별 지원이었고 약자에 대한 집중 지원.
그렇죠. 네.
근데 사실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재명 후보의 말대로 지금 또 전재수 의원님이 얘기한 대로
그럼요. 예.
아마
당장 협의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럼 아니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사실은 이제 손실보상법이 7월 1일부터 시행이 돼가지고 손실보상이 일부 이루어지고 있는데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원내대표들끼리 얘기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를 들어 영업 제한 업종이라든지 영업 금지 업종에 대해서만 되는 거고 인원 제한 업종은 지원이 안 되거든요.
예. 제 기억으로는 약 2조 8천억 정도죠. 손실보상이 뭐 3조 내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내년도 예산안에는 1조 4천억 정도가 이제 손실보상의 직접 지원, 금융 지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간접 지원의 형태로 해가지고 또 한 2조 원 정도가 책정이 돼 있거든요.
예. 지원. 예.
이거 가지고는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대통령이 되면 50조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당장 하자. 그래 되면은 우리가 이제 인원 제한 업종이라든지 광범위한 소상공인들의 피해에 대해서 이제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윤석열 후보는 어쩌면 논의할 수 있다는 입장이죠.
제가 후보께 안 여쭤봤어요. 안 여쭤봤는데 본인 그렇게 다음 주에 불러주시면 제가
다음에 오실 때 여쭤보시고. <laughs> 예.
아니, 그런데 이게
와서 <laughs> 예.
예, 다음 주에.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게, 예,
이야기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그렇죠.
이야기가 될 수가 있는 게
같아요. 예.
왜냐하면 50조기 때문에 지금 소상공인들은 여야의 주요 대선 후보가 다 50조 주자라고 하니까 당장 기대가 있을 거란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말이에요.
예, 일본이 얼마 전에, 일본이 최근에 일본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서 360조 원을 편성을 합니다.
그러면은 당장 해야죠. 네.
미국이 있잖아요. 2,000조 원을 그동안 풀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50조 원은 아무것도 아니죠. 더더구나 이 50조 원 재원 마련하는데 25조를 세원 구조조정을 통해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서 하겠다 그랬는데, 그러면 그 세출 어느 세금을 아껴서 25조를 마련할 거냐 그랬더니 윤석열 후보 측에서 토론 과정에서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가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서 25조 예산 절감을 해가 마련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50조에 대해서 이미 충분히 민주당하고 이야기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돼가지고 12월 2일 날 밤 12시 전에 좀 통과해가지고 우리 소상공인들에게 좀
하여튼 그건 원내대표나
예.
손톱만큼이라도 힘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알겠습니다.
양당 정책위 의장들 협의하는 과정을 좀 지켜보시죠, 뭐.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른 얘기를 하나 더 해보면요. 이재명 후보가 과거 변호했던 사건을 두고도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병준 국민의힘 상임선대위원장이 어제 그 과거에 변호했던 사건을 두고 뭐라고 했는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오늘 민주당은 또 반박을 했는데요. 관련 얘기를 다 들어보겠습니다.
사과는 했지만 진정한 사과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편의상 그렇게 했을 뿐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데이트 폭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전제적 사고와 판단 기준 그리고 폭력적 심성은 그렇게 쉽게 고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변호사는 제 아무리 흉악한 범죄라도 사건의 의뢰가 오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 수임해서 최선을 다해서 변호하는 것이 변호사의 기본 임무입니다. 근데 이런 문제를 가지고 대통령 후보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과한 말씀이고.
예, 일단 진성준 의원인 흉악범죄자라도 변호인이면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오늘 현근택 민주당 부대변인은 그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살인자를 치료한 의사면 그럼 살인 의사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부장검사 출신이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건 100% 맞는 얘기예요.
진성준 의원 얘기가요?
그건 변호사의 직업 윤리예요.
예.
오는 사건, 원래 변호사 하는 게 흉악범죄를 변론하는 것이 핵심적인 직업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거 얘기는 100% 맞는 얘기인데 딱 하나 이재명 후보가 비판받아야 될 지점은 저거를 스토킹 살인범죄인데 데이트 폭력인 것처럼 한 카테고리 안에 하나의 SNS 메시지 안에 집어넣었다는 거.
예.
그다음에 두 번째, 저 사건 이외에 비슷한 스토킹 살인범죄를 변론한 게 최소한 두 건의 지금 살인범죄 변론이 나왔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저게 과연 인권 변호사로서 인권 보호를 위해서 정말 노력했다라고 그냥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지 그 점에서는 의문이 들지만 최소한 변호사로서 나는 조카를 변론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변론을 했다. 변호사가 저 일을 안 하면 그거 어쩌란 말이냐. 그 얘기는 맞는 얘기예요.
예, 의료법상 의사들은 누구든지 치료를 해야 됩니다.
예.
아픈 누구든지, 인종이든 국적이든 범죄 유무에 상관없이 의료법상 의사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변호사법상 변호사는 의뢰인에게 법적 조력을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윤리상 그런 거고요. 다만 아쉽죠. 이재명 후보가 이제 변호사가 아니고 정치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자칫 잘못하면 데이트 폭력을 이게 살인 사건이신데, 예.
예. 과거에 변호한 것처럼
그래서 그렇게 이제 했던 것은 그것은 이재명 후보가 그것은 잘못하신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또 사과했습니다. 저는 단순하게 이런 사과해야 될 말들을 앞으로 좀 줄여 나가야 된다. 이재명 후보가 조금 더 신중하게 말씀하셔야 된다. 정치인으로서는 부적절한 말씀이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예, 그렇습니다.
살인사건 변호를 데이트 폭력처럼 보이게끔 한 거는 잘못했다고 사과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럼요. 다음에 또 이런 말씀하실 계기가 있을 겁니다. 그때가 되면 다시 온 마음을 다해서 다시 사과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는 얘기죠.
난감하네요.
왜요?
바로 사과를 해버리니까 더 이상 뭐 또 얘기하시기도 또 애매하네요.
아니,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보면.
네.
아니, 제가
그렇죠. 그래서 사과를 정치인들은 제때제때 하는 게 또
예. 네.
그럼요.
사과해버리면 걷다 두고 왜 이제 사과해? 라고 얘기하기도 뭐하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두 번 다시 사과할 일은 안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게 공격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제 조금 이재명 후보님이 답답한 게 뭐냐면 그냥 말이 수시로 여기저기서 그냥 아무렇게나 바뀌어요.
예.
그냥 그 얘기만 드릴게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laughs> 어떻든, 예.
아니, 전재수 의원님도 똑같은 얘기를 하실 것도 같긴 한데. <laughs>
뭐, 말실수로 하자면, 저는 이제 네거티브 정말 싫어하는데, 그 뭐, 윤석열 후보 뭐 둘째 가라면 서로일 테고, 그런 말씀 제가 드리기 싫습니다. 다만, 사과해야 될 일들을 적게 만들어야 됩니다. 더더구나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아쉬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는 저런 실수하지 않도록 아마 이재명 후보도 새롭게 마음가짐을 달리 할 거고, 민주당도 계속해서 이제 네거티브하고 뭐 그런 걸 좀 탈피해가지고 정말로 이제 비전을 가지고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정책 선거의 장이 이번 대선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발음입니다.
두 분이 대선에 나와야 되는데.
<laughs> 다 사퇴시킬까요?
<laughs>
<laughs>
<laughs> 저희들은 아직 삐약이 드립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